크럼프턴. 천칠백오십삼 년 십이월 삼일에서 천팔백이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 영국의 방적기계 뮬이 발명가. 제니기 개량의 뜻을 두고 천칠백칠십구 년에 일반적으로 뮬로 부르는 날실과 씨실 어느 쪽에도 적합한 방적기계를 만들었다. 랭커셔주 볼턴, 근교 퍼우드 출생. 농촌의 소작인의 아들로 태어나 이십일 세 때부터 방적기계의 제작에 착수하였다. 제니기 개량의 뜻을 두고 천칠백칠십구 년 날실 경사와 씨실 위사 어느 쪽에도 적합한 방적기계를 만들었다. 그 후에 일반적으로 뮬로 부르게 되었는데 뮬이란 원래 나귀의 수컷과 말의 암컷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를 뜻하며 그의 기계가 아크라이트의 수력 방적기와 하그리브스의 제니 방적기의 혼합이라는 데서 붙은 이름이다. 그는 특허를 신청할 자금이 없었기 때문에 사용료를 받고 기계의 비밀을 공개하였으나 수입은 얼마 되지 않았다. 천칠백구십일 년 소규모의 방적 공장을 설립하였지만 실패하고 천팔백십이 년 의회에서 준 오천 파운드의 일시금과 친지가 준 연금도 빚을 갚는 데 소비하고 가난 속에서 죽었다.